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대목입니다.
심각하고요.
예.
윤석열의 공소장이 공개가 됐죠.
네, 맞습니다.
그 공소장을 보면 경호처 부분은 사실상 다 빠져 있습니다.
네.
경호처.
그렇지.
그런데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들 뭐 만나고 할 때는 경호처가 다 연결해 주거든.
비화폰 불출하고.
비화폰 다 경호처가 나눠주고 한단 말이야.
<laughs> 네네.
그런데 경호처 싹 빠져 있어.
음.
그리고 검찰은 김성훈 경호처 차장의 구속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김성훈은 비화폰 서버를 막고 있습니다.
네.
이 도대체 이거 왜 이런 거야? 계속 의심했잖아.
그렇죠.
그 의심을 풀어줄 단초를 SBS가 어마어마한 보도를 했습니다.
오.
김용현이 지난해 12월에 검찰에 출석을 하잖아요.
네.
근데 그 출석을 하기 전에 검찰 간부랑 경호처 비화폰으로 통화를 한 사실이 드러났거든요.
그렇지.
와, 미치겠다 진짜.
그래.
자, 이 검찰 간부는 대검 차장인데 이진동 대검 차장이고요.
네네.
아.
어떤 이력을 가지고 있느냐? 과거 윤석열과 대검 중수부에서 함께 근무한 적이 있는 이른바 대표적인 친윤 검사로
아, 친윤이야.
그렇지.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심우정 감시용으로 대검 차장으로 꽂아놓은 그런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laughs> 그런 거예요?
네.
<laughs> 자, 계속 우리가 의심했던 부분. 도대체 왜 이 비화폰의 서버를 막고 있는 김성훈이를 더 빨리 잡아야 되는데 왜 풀어줄까?
김성훈. 네. 음.
비화폰 서버가 공개되면 검찰이 난감해지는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의심을
그렇죠. 엮여 있는 거 아닌가?
그렇죠. 예, 예.
했는데 실제 통화했던 게 나와버렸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검찰 진짜.
아하, 검사 출신 고개 들라! <laughs> 고개 들라! 아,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김성훈 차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계속 검찰에서 기각되고 더군다나 두 번째 경찰에서 신청한 구속영장은 일주일 넘게 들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다가 이제 기각을 했는데 그거는 상식적으로 이해 안 되죠.
음.
무슨 구속영장을 그렇게 오래 들고 있어.
진짜 말이 안 되고.
그건 있을 수 없거든요.
있을 수 없죠.
예. 그러니까 뭐가 심상치 않아 보면.
아니, 이제는 뭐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거는 이제 SBS 보도 전 단계 의심이고요.
아니 맨 처음에는 검사 개인의 판단이라는 식으로 평검사한테 떠넘겼어요. 그거를 처음에 반려하고 왔죠.
아니 말도 안 되지.
그것도 말도 안 되는데
예, 그 아니라고 했잖아요.
네.
일주일씩 끌고 있는 거는 이건 진짜로 이건 조직이 한 거야. 그렇게 안 하고 있으면 부장이 야, 너 뭐 하는 거냐고 작살나거든요. <laughs> 근데
아니 기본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냐면 그 정도 사안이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성훈 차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이제 검찰로 접수되잖아요. 구속영장 접수된 거 자체가 정보보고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건 총장까지 올라가야 되는 정보보고잖아.
올라간다고 보고가 이렇게 해서 주요 사건이기 때문에 구속영장이 지금 경찰에서 신청해서 접수가 됐다라고 정보보고 일단 띄우고
네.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뭐 영장 청구를 하든 기각을 하든 또 바로 띄운다고요. 정보 보고를 내부적으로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이 접수 보고를 했는데 일주일 동안 처리 결과 보고가 안 올라와. 그럼 대검에서 가만히 있나?
어.
가만두나
그렇지.
아니, 그 잡사건도 일주일씩 그렇게 뭐 큰일
그거를. 아니 그런.
네.
나잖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
그렇죠. 그렇죠.
조직이에요. 조직적 범죄.
그러면은 이 비화폰의 서버를 만약에 들여다 본다면 검찰 수뇌부와 통화한 기록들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음.
전 그렇게 의심하는데요. 우리 정말 위대한 부승찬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위대하긴 하는 겁니까? <laughs> 제가 봤을 때는요.
<laughs>
오늘 이진동이 와서 제가 질의를 했어요.
이진동 나왔어요?
어? 그래요?
아, 많이 했네 오늘 뭘.
그러니까.
아, 많이 했네. 아, 이진동이 나와서 물어봤어요.
아, 그랬구나.
아, 많이 했어.
저는 비화폰 갖고 있냐고 했더니 자기한테는 없대요.
그럼
비화폰은 없고
음.
어.
김용현하고는 통화했다.
아.
어.
근데 이제 아무래도 보안 시설이다 보니 압수수색 체포영장이 이제 발부가 되면 거기 못 들어간다. 그래서 자진 출두하게끔 통화를 한 거였다.
아. 아, 김용현을 설득하기 위해서.
예, 지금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오늘 언론에 보니까 단독으로 또 하나가 떴는데 심우정 검찰총장하고 김용현이 통화했다라는 언론
네. 네.
그러니까 이진동
보도도.
와.
얘기는 직거는 비화폰이 아니고 김용현은 비화폰으로 나한테 걸어왔다 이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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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심우정이가 비화폰으로 걸어야지 다음 순서는.
그래서 심우정하고 통화한
아.
아,
내용이 언론에 떴습니다.
김용현이랑 심우정이 통화한 게 언론에 떴어요, 오늘?
예, 예, 예.
예.
와.
제가 봤는데. 예.
이거 뭐 착착착착 들어맞는 거 아니고 우리 의심이.
예.
그러니까 이진동 얘기가 저는 아닙니다라고 하는 거는 총장은 있습니다 이 말이야.
아, 그 말이구나.
그래서 자기는 설득하기 위해서 통화했을 뿐이다. 예.
그래야 살지
아.
예.
이진동이는.
그렇게 해서
와, 이거 심각하다.
와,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지금 저희가 비화폰 서버를 지난번부터 국방부 비화폰 서버는 확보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계엄 인물들에 대한 비화폰은 전부 경호처가 관리를 했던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삼청동 안가 CCTV 이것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예, 거기서 많이 모임을 가졌기 때문에 또 새로운 인물들이 있을 수 있고.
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저는 확신을 갖고 있어요. 김성훈이가 모든 걸 맡고 있다.
아, 그런 진짜.
그 뒤에는 이제 검찰이 있다.
와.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딜이 있었기 때문에 김용현이를 극구 지금 영장을 계속 청구를 안 하는 거다.
예, 예, 예,
그리고 김용현이가 그 다 나눠줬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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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상원이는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거기다가 지금 무궁화 딱지라고 언론이 표현을 하던데 저게
네네, 맞습니다.
예.
경호처 마크 붙은 경호처 마크를
경호처 마크.
아, 그 경호처 마크예요.
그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예. 그거를 붙여서 줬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너 이제 저기를 해라.
네.
그러면 그거 자체가 이제 주요 임무 종사의 물증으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네. 네.
예.
아.
그래서 경호처 비화폰을 받은 사람들은 대부분 다 주요 임무 종사자입니다.
그렇게 보면
네.
그래서 오늘 뜨끔하라고 제가 비화폰 갖고 있어요?
되겠네.
딱 이렇게 다 물어본 거지 원사령관들.
아, 근데 최상목이가 알고 봤더니 <laughs>
<laughs>
나도 놀랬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최상목 진짜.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
아, 그 바로 이거예요?
예.
<laughs>
아유, 있더라고요.
멋져, 세상 뭐.
야, 이건 막 끝났네.
받았습니다도 아니고.
와, 끝났어.
알고 보니까.
아, 끝났다고.
와. 어.
결국은 내란은 이 경호처가 발급한 내란폰으로 다 이루어진
네.
예, 그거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거다. 와, 그러면 이 내란폰 그 대장 내역 같은 게 없을까요?
있습니다.
아, 있어요, 있어요.
있죠. 아, 있어요?
근데 그거 자체도 제공을 안 하고 있고, 예.
아, 받지는 못했고.
그래서 일부 제보가 온 거예요, 윤건영 의원한테. 그래서 뭐 테스트 예 하면은 이제 노상원한테 간 거, 테스트 수 하면 수방사령관.
예.
수방사령관 이진우한테 갖고.
예, 왜냐하면 군인들은 사령관급은 다 비화폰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안보폰을 국방부에서 주니까.
그래,
근데 이제 경호처에서 별도로 받았다는 거는 이게 내란, 예,
그렇지.
아.
주요 임무 종사자들이. 예.
그래서 그 안보폰이 있는데 <laughs> 또 이 내란폰을 또 준 거야.
네네.
네, 예, 그거죠.
그랬더라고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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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곽종근, 이진우 다 받았더라고, 여인형.
이게 핵심이다. 그럼 비화폰이.
아, 요거 딱 떨어졌네.
네.
야, 김용현이랑 심우정 통화한 거 나왔다는 거 이거 대박이네요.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대박이야.
경찰에서 이제 계속 리크를 하고 있으니까요. 예.
아, 경찰이.
예.
그럼 또 검찰이 또 경찰 엄청 압박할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고 있잖아요.
예, 예. 하고 있죠.
아, 이거 참 큰일이다.
경찰 입장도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저 누구야, 저 허은아 대표가 이준석 관련해서 자료 흘리듯이 경찰도 우리 건드리면 너네도 한번 죽어봐 이제 이거 하고 있는 거지 뭐.
네, 지금 그거
거기서 비유를 왜 그렇게 들어?
아, 왜 그 얘기를 왜 해요?
아니 뭐
아니 뭐 그렇게 추정된다고. <laughs>
아직 탈당 안 하셨어요?
아니 무슨 얘기예요?
아, 탈당 안 했어요.
당비도 꼬박꼬박 내고 있어요.
네. 아, 당비 내고 있습니다. 네.
이거 오늘 분위기 왜 이러지?
예. 알겠습니다. 야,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네. 자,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짧게 요거 하나만 좀 같이 짧으니까 뭐 요거만 얘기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진짜 심각한데 그 중에서도 나경원 의원이 진짜 막 나가요.
나경원? 네.
예.
나경원이 윤석열 접견했죠.
네.
진짜 기가 막혀.
접견하고 나와가지고 윤석열이 본인한테 이야기를 해준 것을 세상에 알렸거든요.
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윤석열이 <laughs> 민주당을 나치에 비유를 했다는 거야.
맞습니다.
나치에. 나치도 <laughs> 투표로 선출된 당이다.
선거로 정권을 잡았죠.
정권을 잡았다.
선거로 정권 잡은
네.
선거로 정권.
거다. 근데 민주당도 선거로 치렀지?
네.
근데 민주당 독재? 이거 나치당이다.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야.
어어어.
그 관련해서 나경원 발언 영상으로 짧게 보고 옵니다.
나치 정권도 선거를 통해서 집권을 한 것처럼 그 이제 의회 독재 이야기 하다가 나오신 이야기예요.
왜 저러는 거예요, 저 사람들? 그러니까 민주당이 나치라는 거야, 민주당이.
그 남들은 또 그런 얘기 못 들었다고 하더만.
그러니까
아니,
네.
저건 진위공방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같이 간 권성동, 권영세 이런 사람은 못 들었다고 그랬거든요.
권성동, 권영세 못 들어.
근데 이른바 특별면회 장소 변경 접견 거기서는 못 들을 수가
환청을 들어. 접견.
<laughs> 그렇죠.
없어요. 아니 왜냐하면 이게 테이블이 이만한 게 있어요.
아, 아,
그리고 이제 윤석열 앉았으면 셋이 이렇게 앉고 그리고 요 옆에 교도관이 입회를 해요.
저거 심지어.
물론 특별면회는 자동 녹음은 안 돼요.
얘기.
일반 면회는 다 자동 녹음이 되지만 특별면회는 녹음은 안 하지만 교도관이 입회해서 대화의 요지를 적는다고.
아, 어, 음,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 적는데 그러니까 왁자지껄 떠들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네,
그리고 장소가 그렇게 크질 않아 거기가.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한 사람은 듣고 두 사람은 못 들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특별면회장에서는.
아, 절대 그럴 수는 없고.
음.
그럴 수는 없어
음.
그럼 누가 거짓말한다고 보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나경원하고 권영세, 그러니까 권권 브라더스.
나는 나치 저 얘기가 MSG 같아.
어.
아니 나경원이랑 같은 나씨잖아.
아.
나경원이 얘기하는 거지. 권씨들이 얘기했겠냐.
아니 근데 자 봐봐요. 나경원이 예를 들어서 거짓말한다고 쳐요.
음.
근데 거짓말을 아예 그냥 하지도 않은 나치 얘기를 갑자기 툭 한다고?
그러니까.
그건 또 어려운 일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 근데 어떻게 권성동, 권영세 두 사람은 못 들어요.
아니지, 아니.
못 들었대.
근데 못 들었대.
못 들었대.
예.
그
그러니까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거든요.
발언이 너무 너무 역풍일 것을 우려해서 권권 브라더스가 부인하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난 그럴 수도 있다고 보는데. 나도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
저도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아 너무 센
예.
너무
얘기라.
예.
세잖아. 왜냐면 민주당을 나치에 비교하니까.
저는 다른 측면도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나경원 선생의 지금 위치가 우리가 전에 듣기로 오세훈 한동훈 밀약 때문에 한동훈을 서울시장으로 지금 민다는 얘기에 대항마가 나경원이라고 선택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아스팔트 극우에서.
네. 어.
그럼 나경원 입장에서 자꾸 오버하는 얘기를 하는 게 지금 그쪽에다가 어필하는 발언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했잖아요, 우리가.
아.
근데 지금 나경원 입장에 걱정되는 거는 일각에서 이제 여론이 나오는 게 그 파시스트들이다, 저것들 지금 다.
어. 아, 네네네, 네.
파시즘이 한국 사회를 지금 위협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본인 나름대로 지금 머리를 돌려가지고 내가 먼저 선점해가지고 나치를 저쪽에다가 딱지를 붙여야지.
맞습니다. 네. 네.
나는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다고
아.
음.
봐요.
아, 나한테 붙을 딱지를?
미리 갖다 붙여버리면 나중에 내가 선거 나가서 어쩌고 할 적에 그 공격을 받을 수 있는데 그 같은 나치지만 저쪽에다 갖다 붙이는 게 낫겠다.
아. 어. 아.
전략상 뭐 그 생각도 하지 않았을까.
근데 말씀 중에 굉장히 설렘 포인트가 하나가 있네.
예.
한동훈하고 나경원이 한 판 더 붙는 거. 야, 요거는 설레는데.
괜찮을 것 같죠.
야, 지난번 전당대회 때.
맞아. 아, 대박 히트였지.
와, 그 매 순간이 작품이었거든.
그럼 이 저쪽 진영도 자기들 내부 진영에서 그걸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히트였어, 히트.
지금 소위 친윤 쪽에서는 이미 한동훈은 중국 스파이라고 딱지를 붙여놨잖아.
아. 아, 그래요?
아니 그 전에 맨날 나와서 그 다 얘기하잖아요.
네.
지네 커뮤니티에서 그러고 있다고.
아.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나가야 되는데 그게 나경원이야. 걔네가 선택한 저기가.
야, 그건 좀 설렌다.
음.
똑바로 말하세요. 제가요? <laughs>
아, 그건 좀 설레.
아, 다시 보고 싶긴 하다 그래도.
그래서 그런지 나경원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을 SNS에 올리고 있어요.
계속 그러고 있어요.
네, 네, 네.
SNS 잠깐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이 보면 진짜 웃겨. 아니, 대한민국 의회의 제왕적 의회라는 표현이 이게 가능한 표현입니까? 제왕적 의회를 견제하기 위해서 대통령한테 의회 해산권. <laughs>
저게 진짜.
아, 왜 이래 진짜.
야, 그러니까 완전히 삼권 분립에 완벽히 위배되는 발언을 하고 있는 거야.
와, 더 심각해지네.
아니 심지어 저 사람이 판사 출신이고 지
판사 출신.
네.
남편도 판사잖아요.
네.
근데 대통령제 국가에서 국회 해산권을 갖고 있는 나라는 독재 시절에 대한민국밖에 없었어.
음.
어.
원래 없는 거예요. 저거 내각제에 있는 거지.
예, 없어.
예. <laughs>
야, 저런 얘기를. 아니, 제왕적 의회라는 표현을 아무리 화가 나도 쓰는 사람이 있긴 해요.
그래서 최근에 뭐 워낙 제왕적
없죠. 처음 들어봐.
예.
대통령제의 폐해로 일어난 내란 사태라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거에 대응해서 쓰기 시작한 것 같은데,
예. 아, 그럼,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이제 저렇게 헌법 개정하면 딱 유신 때나 50 때로 돌아가자는
그 얘기지.
네.
얘기인데
그 얘기.
네.
대통령이 맘만 먹으면 의회 해산해버리는.
아휴.
아, 심지어 나치도 집권해가지고 법 바꿔가지고 의회 해산 해버렸다고요. 나치가 당시에.
음. 음.
그래서 의회 해산권을 굉장히 위험하게 바라보고 그걸 다 민주헌법에서는 다 없애고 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제 얘기가 좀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어떤 네이밍을 가지고 이제 framing 싸움하는 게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치를 이쪽에다 먼저 붙이고
음.
아.
의회 해산이나 이런 것도 그런 식으로 먼저 던져가지고.
그럴 수 있겠네. 뭐 나경원이 사실 뭐 바보겠습니까?
음. 그렇죠.
이분도 엄청 똑똑한 사람일 텐데.
그렇죠. 네.
음.
근데 똑똑한 모습을 많이 보지 못했는데.
바보 같은 것만 봤지. <laughs>
<laughs> 동기 아니에요 혹시 또?
동기지.
연수원 동기죠. 사법 연수원 동기.
연수원 동기지.
어떻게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아니 그 내 잘못이에요? <laughs> 내가 인생을 잘못 산 건가? <laughs> 그럴 수도 있겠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좀 짓고요. 아니, 오늘 뭐 끝나면 제가 또 뉴스를 싹 봐야겠습니다만 오늘 국회에서 활약이 대단하셨네요.
중요한 게 많이 나왔네요 오늘.
이 뻥카 아니죠?
그럼요. 아이, 이게 예리함입니다.
활약이 대단하셨네.
앵그리가 아니에요, 앵그리가.
앵그리가 아니야. 네.
예, 선만 넘지 않으면.
일부러. 아, 선만 넘지 않으면.
부승사자라고 하더라. 부승사자.
아, 부승사자.
그거 괜찮지?
멋있다.
아,
부승사자.
부승사자.
부승사자 괜찮네.
요거 한 번만 홍보해 주십시오. 제가
아, 일부러 말 거는 거예요. 이거 보일.
아니, 한 번만.
아, 제 속뜻을 몰라.
우리 최강욱 의원님 이거 한 번만 딱 해주시면.
아, 또 가린다잖아요.
저.
이름으로 가리네.
말 안 했으면 안 가렸을 텐데.
아니, 봐봐. 아니, 의원님. 제가 일부러 이거 노출되게 하려고 일부러 말을 건 건데, 거기다 대고 그걸 또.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젓가락 없죠 여기?
네.
안 갖고.
자, 오늘 너무 좀 길게 해서, 근데 좀 죄송하긴 하네요.
아, 재밌었어. 내용 좋았고. 아, 네.
네. 함께 해주신 네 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드마일스 매일매일 간편하게 하루 한 팩 에드마일스. 건강 성분 빠짐없이 하루 한 팩 에드마일스. 이것저것 먹지 말고 에드마일스 오피스팩.
자기야, 어제 3차까지 달렸다며 왜 이리 멀쩡해?
나? 술자리 후에 술깨했지.
술겜?
지금까지 이런 숙취 해소제는 없었다. 천연 성분으로 만든 강력한 숙취 해소제 술깨.
네이버 평점이 4.9? 정말 술이 확 깨네.
내가 마신.